유튜브가 그녀의 얼굴.
오, 진짜 예쁘다.
짠!
아, 앞장도 보여줘.
이거 뭐 없어.
그렇습니다.
아, 롯데호텔 전용이라고 돼 있네.
갑시다. 저 뒤는 너무 섬뜩하게 눈이 생겼어. 뒤 아니야? 쟤 뭐야? 아, 너구리야. 콩!
어머, 어머, 어머.
짱! 날씨가 미쳤어. 화면에 너무 예쁘게 담겨.
나도.
야, 진짜 너무 예뻐.
야, 이거는
기다리는. 이제 내가 내려온다, 내려온다. 나 절대 못 타.
내려오는데.
포도 슬러시 드셔보세요.
네. 먹는 것까지 클로즈업 하실 거거든요. 입술. 너무 맛있어. 잠깐만요. 저기요.
인중 킹 받아요.
우리 으쓰죠.
야, 근데 이거 진짜 길어. 화면만 해.
먹어봐.
열로 갈게요, 열로 갈게요.
어떡할래? 뭐가?
응.
그냥 내려가 보자.
그래. 응.
내려가서 보자. 갑시다.
갑시다. 계단에 조심하세요.
아, 네. 내가 찍어줄게. 내가 가는 거 내가 찍어줄게. 어머, 미안. 너 이상하게 찍고 있어서 내가 계단으로 가느냐고.
내려갑시다. 달랑달랑.
마지막. 좋아요, 좋아요.
좋아요.
아, 너무 빨라요. 아, 어. 야, 이거 보여줘.
결제했어. 1,500원.
이런 거 있다고.
보조 배터리.
야, 이따가 청구해. 다 같이 해가지고. 예뻐요. 계속 연기하세요. 유튜브 각 그녀의 얼굴, 표정, 흔들리는 동공.
각 생선.
지금 지쳤다, 지쳤다. 강제로 지금 신나는 척. 그래도 카메라 사진을 위한 그 미소 잃지 않고 있어. 이제 편집하면서 보면서 얼마나 웃을까. 내가 널 위해 유튜브 각 잡아줬다, 은혜야.
웃기니? 웃겨?
지쳤다, 지쳤다.
됐어.
자이로드롭 떨어진다.
오.
내가 둘 다 묵어본 호텔. 시그니엘 좋았어. 롯데월드 하나? 아니, 아까 찍은 그거 그대로인데? 하트는? 퇴장. 즐거웠어요. <laughs>